이번 영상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에서 합리적인 예산으로 접근 가능한 삼십 평대 아파트 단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는 아파트들은 팔백 세대 이상의 단지들입니다. 삼억대 예산안으로 부산 해운대구 다양한 입지의 삼십 평대 아파트들을 비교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억 이하의 예산으로 부산 해운대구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처음으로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대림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육 년식의 세대수가 천오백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오 층으로 총동수는 열 개 동입니다. 관리비의 경우 연평균 이십만 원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 십 분 거리에 센텀 해운대 유치원, 풀꽃 유치원, 장산초등학교, 장산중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혜화여자고등학교, 반여고등학교, 충렬고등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센텀대림 아파트 삼십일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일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센텀대림 아파트 최저 매매가 삼억 오천만 원으로 첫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에스케이뷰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일 년식의 세대수가 천삼백칠십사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오 층으로 총동수는 열일곱 개 동입니다. 관리비의 경우 연평균 이십일만 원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센텀 해운대 유치원, 혜화병설 유치원, 반안초등학교, 혜화초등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혜화여자고등학교, 반여고등학교, 충렬고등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센텀 에스케이뷰 아파트 삼십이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일억 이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센텀 에스케이뷰 아파트 최저 매매가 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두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세 번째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우방 신세계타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 년식의 세대수가 구백구십팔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사 층으로 총동수는 아홉 개 동입니다.
관리비의 경우 연평균 십구만 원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센텀 해운대 유치원, 혜화병설 유치원, 반안초등학교, 혜화초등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혜화여자고등학교, 반여고등학교, 충렬고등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우방신세계타운 아파트 삼십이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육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일억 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우방 신세계타운 아파트 최저 매매가 삼억 천오백만 원으로 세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네 번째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롯데캐슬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오 년식의 세대수가 천백육십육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오 층으로 총동수는 열두 개 동입니다. 관리비의 경우 연평균 십팔만 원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풀꽃 유치원, 무정초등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재송중학교, 장산중학교, 반여고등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센텀 롯데캐슬 이 차 아파트 삼십삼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이억 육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센텀 롯데캐슬 이 차 아파트 최저 매매가 삼억 사천만 원으로 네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우신골든빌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육 년식의 세대수가 팔백사십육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삼 층으로 총동수는 여덟 개 동입니다. 관리비의 경우 연평균 십팔만 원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송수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신제초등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재송중학교, 재송여자중학교, 부산지방법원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센텀 우신골든빌 아파트 삼십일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삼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육천육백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삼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센터무신 골든빌 아파트 최저 매매가 삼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마지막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이상 부산 해운대구의 삼억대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